전자상거래 GA four 추적 설정 파일을 만들었거든요. 한 일 년 걸렸어요. 틈틈이 하느라고. 근데 어, 기본적으로 모든 스킨에서 다 사용할 수 있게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스킨의 공통 부분만 딱 따가지고 그거를 베이스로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보니까 구형 스킨들은 또 그게 또 그 공통 분모에서 또 벗어나더라고. 그래서 또, 또 조금 손을 보고 있는데, 근데 거의 대부분은 지금 우리가 쓰는 스킨들은 거의 맞을 거고 웬만한 것들은 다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이 설치 부분이 GTM 설정 파일을 내려받아서 그거를 그 import 시켜야 되는 거라 이게 되게 위험한 작업이거든요. 기존에 뭔가를 많이 해 놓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싹 다 날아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이제 진행은, 진행 자체는 아예 깔끔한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 여러 변수가 있으면은 뭐 오늘 두 시간도 모자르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남는 부분은 죄다 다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만들었고 어느 부분을 고쳐야, 아, 나, 내 거에 아무래도 이제 공통 상황에 맞췄기 때문에 그 약간, 어, 미비한 부분, 그러니까 되긴 되는데, 아, 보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어쩔 수 없이 있어요. 그런 부분을 나한테 딱 맞게, 예, 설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카페이십사에 그 태그 매니저, 어, 스크립트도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으시니까 그것부터 진행을 할게요. GTM 그 스크립트부터, 어, 설치를 할게요. 그 태그 매니저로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계정 만드시고요. 계정 이름은 타이선 뭐 이렇게 지을게요. 네, 대한민국 계정, 계정 이름 넣을게요. 네, 네, 한글로 하셔도 돼요. 네, 네, 컨테이너 이름 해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컨테이너 이름은 사이트 주소 넣으시면 되고요. 네, 웹, 네, 만들기.
됐죠? 좀 그거 복사를 하셔가지고 카페 이십사 그 에스이오 헤드에다가 붙여 놓을게요.
네. 두 개 다 한꺼번에 하나씩이요? 한 번에 한 개씩?
네, 한 번에 하나씩.
헤드.
네.
복사하시고요, 그냥.
아, 에스이오.
에스이오.
네.
사이트부터 들어가서
고급?
이거 이건 좀
네, 고급.
어, 굳이 안 놔두셔도 돼요.
어, 코드 직접 입력. 네, 헤드, 아, 깨끗하고 좋다. 됐고요. body에다 또 아까 body 거 갖다가 넣을게요. 네, 모바일도 똑같이 그렇게 넣을게요.
피씨 옆에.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다시 태그 매니저로 갈게요. 태그 매니저 코드 설정은 이제 되신 거고, 이제 여기에서 제가 만든 그, 어, 설정 파일, 어, 전자상거래 설정 파일을 이제 불러오기만 하면 돼요. 여기는 깨끗하니까 되게 간단하거든요. 제 블로그 가가지고 어, 그 설정 파일 다운을 받을게요. 네. 메일 주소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요?
네네. 네, 이제 메일 확인하시면은 왔을 거예요.
저, 저기 프로젝트가 걸려.
네, 다운, 다운 받으세요.
이걸 설치하면 되나요?
네, 안 보이는
네.
잠깐만 앞으로 왜 그렇게.
자, 이제 다시 태그 매니저 가시고, 네, 관리자,
관리자.
관리자 메뉴, 메뉴에서 관리자, 컨테이너 가지고 오기. 자, 요 단계에서부터는 주의하셔야 돼요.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한 단계 한 단계 같이 나가셔야 돼요.
가져오게 누를까요?
네, 가져오기. 한 방에 기존 태그 다 날라가 버립니다.
안 뜨네요, 아직.
네.
걸리면 다시 하면 돼요.
아, 그쵸. <laughs> 다시 하면 되지. 네. 아, 혹시 모르니까 이미 태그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가져오기, 닫고 가져, 가져오기 그 화면 가볼게요.
아니죠. 똑같이.
여기요?
음, 음. 이미 태그가 있으신 분은 백업본을 만들어 놓으세요. 내보내기 해가지고 혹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내보내기 해서 백업본을 먼, 먼저 만들어 놓은 자, 다음에 이 작업을 하세요.
아,
가져오기로 갈게요.
코드 직접 설정.
네. 컨테이너 파일 선택해가지고 다운받은 파일을 선택을 해줄게요.
예, 맞아요. 다시 요거 누르면 어디에서 태그 쪽에다가 붙이는 게 이쪽에다
오케이. 자, 여기가 중요해요. 작업 공간 새로 만들 거냐 기존에다가 넣을 거냐 라고 거거든요.
저장하시고 여기 보시면 모바일 쇼핑몰.
만약에 내가 기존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근데 기존에 내가 있다 그러면은 가능하면 새로 만들어서 거기에서 돌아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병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예, 근데 우리는 없으니까 새로 만들기 할게요. 아, 새로 만들기 말고 그냥 기존의 디폴트로 갈게요.
이거는 어 그 관리자 관리자 쪽으로 가시면
배터리가 없나 봐요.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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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자 말고 태그 매니저 관리자.
예, 기존, 예, 기존 거로 가고, 예, 그럼 디폴트 하나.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자, 됐죠? 자, 요 부분에서 이제 덮어쓰기를 할 거냐 병합을 할 거냐 물어봐요. 이거 되게 애매한데, 아이, 또 이러네.
아니 모바일 안 하는다.
예.
하려고. 응.
덮어쓰기는 기존에 있는 태그고 뭐 나발이고 싹 다 지워버려요. 덮어쓰기는. 그러니까 같은 이름이 있는 것만 덮어쓴다는 개념이 아니고 그냥 기존의 거를 싹 지우고 이것만 집어넣어 버려요.
관리자 가셔서
그러니까 덮어쓰기를 하시면 안 되고 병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병합을 하셔야 돼요. 덮어쓰기 하면은 기존의 거 싹 다 날라, 날라가요. 병합.
다시 들어가서
근데 새로 하시는 분은 뭐를 하든 상관은 없죠.
알고리즘이 블로그 한번 가.
예. 자, 병합으로 했을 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주문을 받으시고
기존 거랑 이름이 같은 게 있으면 어떻게 처리할 거냐. 예. 근데 우리는 처음 하니까 뭐를 하든 상관은 없어요. 내려볼게요. 네, 더 내려볼게요.
안 날아오죠.
그렇죠. <laughs> 느립니다.
확인 누를까요?
아, 예, 예. 예. 그러면 요런 것들이 나온다. 이런 것들이 수정이 된다. 라는 내용이에요.
아니요 그냥 아니 마, 마,
설정할 게 딱 두 개 있어요. 두 개. 변수로 갈게요. 변수.
네, 로그인 하시고
아까 그 변수 찾아볼게요. 내려볼게요. 어, 예, measurement 아이디 요거. 이게 제 테스트용 GA four 그 측정 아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내 걸로 바꾸시면 되거든요. Analytics로 들어가 볼게요. 예, 맨 처음 거.
이게 그 비용을 카페 했잖아요.
오케이, 예. 측정 시작. 예.
그래서 그쪽에서 아마 깔아놓은 거 같아요.
네, 가입을 해주고 여기에 계정 이름 뭐 타이슨이라고 넣으면 되겠네요.
이제 내려가.
네. 속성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땡이랑
보통은 사이트 주소를 넣긴 넣거든요.
전화가 하고 있는데 태국 거로 좀 다른 데가 없어서
네. 시간대 맞춰주시고.
일단 현재는 뭐 이런 거 스키는 얼마나 얼마래요?
공지사.
음, 한 달에?
아니 아니요.
좋긴 좋은데,
공지사. 창갑이 어쩌고 저쩌고 써 있는 거 있죠.
좋긴 좋은데 사이트
공지.
네.
개발할 좀 다 하나요?
아니 아니요. 저
뭐 그냥 적당한 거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laughs> 이거 그냥
아,
위에
설문조사라.
아,
네.
인구 땅 위치 뭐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 단계이긴 한데 하진 않아.
그게 블로그거든요. 주소 주소.
힘들어도 해야 되는데.
네네. 클릭하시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마케터 안 실장 저거를 눌러.
웹.
네, 거기. 좀 내려가시고요.
자, 웹사이트 주소 넣으시고요.
저기 카페24 지에이포 전자상거래.
구매, 구매까지 하면 그냥 온라인 인증만 해도
네, 스트림 이름은 뭐, 뭐 그냥 내가 잘 뭐 자사몰 뭐 이렇게 해서 타이선 자사몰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네, 거기 누르시고. 메일 주소를 발송을 하면 자동으로 보내서 주시거든요.
네, 오케이.
아니요, 이쪽 땅에 올리시면 저도 올라.
스트림 만들기. 네,
네, 여기.
오케이, 나왔죠? 잠깐만요. 측정 아이디 요거 복사할게요.
네.
복사하셨으면 태그 매니저로 가셔가지고 아까 측정 아이디 있죠? 요거, 네. Measurement 아이디 요 부분.
여기 들어갈까요?
네, 들어갈게요. 여기에 요거를 내 걸로 바꿔주시면 돼요.
밴드 나가시고 메일 네이버 네이버 메일.
네, 저장할게요. 환경 설정이라고 제가 써, 어, 여기 있네요. 환경 설정. 여기, 여기. 요 부분 들어가 볼게요.
확인하시고.
네. 자, 이게 뭐냐면 제가 밑에 메모로 써놨거든요. 상품 상세 페이지에 브랜드의 제목, 기본은 브랜드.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자, 상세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원래 환경 설정이 세 개가 있었는데 그나마 두 개를 줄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만 남은 거야. 이거는 도저히 어떻게 한 방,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환경 설정으로 뺀 건데, 저 위에 기본 설정 부분 쪽 한번 볼게요. 오케이. 여기 부분에 브랜드명이라는 게 브랜드가 들어가거든요. 지금 타이선은 내 거니까, 내 브랜드니까 이게 뭐 굳이 표시 안 해도 되는데, 상품이 많은 업체 같은 경우엔 여기에 브랜드를 넣어야 돼요.
Analytics
왜냐하면 이게 어, 구글 그 에스이오의 구조화된 데이터에도 들어가고 또 그 머천트 센터에도 들어가고 하여튼 여러 군데에서 다 쓰이기 때문에 이거를 꼭 넣어줘야 되거든요.
번호를 넣어야 Analytics.
이 부분에 브랜드를 꼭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타이선도 여기다 넣긴 넣어야 돼요. 나중에. 예. 근데 여기에 무슨 이름으로 들어가냐면 이렇게 판매가, 뭐 소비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브랜드는 브랜드라는 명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게 디폴트가 브랜드예요. 그래서 코드를 어떻게 짰냐면 브랜드를 가지고 오는 거를 브랜드가 있으면 그 옆에 걸 가지고 와라 라고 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브랜드라, 한글로 브랜드가 기본값인데 이거를 영어로 브랜드로 바꿨다든지 뭐 그렇게 하면 못 찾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여기에 써놓은 거예요. 그런데 어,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표시관리 쪽 한번 가볼게요. 카페 이십사 관리자의 표시관리 쪽 한번 가볼게요.
관리 관리
여기 걸릴까요?
기본 설정, 운영자 운영자 설정이 있나 기본 설정이 있나 표시 관리자?
상품 쪽에 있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하도 복잡해서.
아니야, 거기 있어. 환경 설정, 저기 환경 설정, 소품 설정이죠. 어, 거기 표시 관리자.
표시 설정 요거, 요거 같아요. 네. 상세, 이 중에서 상, 상세죠. 이게 상품 상세. 예, 상세 부분에, 예, 여기에 보면 브랜드라고 있을 거예요.
깔려있네.
네, 여기
응.
아, 오케이. 예. 이게 지금 브랜드가 브랜드로 표시가 되, 되는 게 기본이에요.
예.
근데 만약에 요거를 표시명을 다른 걸로 바꿨다 그러면은 이거랑 그 태그 매니저의 그 브랜드 그 환경 설정이나 이름을 맞춰줘야 브랜드 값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웬만하면 이거는 바꾸는 분들은 없어요. 근데 혹시 몰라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다 저희가
자, 그러면 끝났어요. 설치는 끝난 거고, 자, 태그 매니저에 그 제출을 할게요.
앞에 점이 있죠.
네, 제출. 네. 네, 게시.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뭐 계속이나 건너뛰기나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네, 됐어요. 그럼 이제 어, 다 설치가 된 거예요. 음.
네.
설치까지는 여기가 끝이고, 이제부터는 이제 코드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식으로 짰는지 부분을 할게요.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네.
음.